두 개. 이거 딱 두 개. 제가 그래도 방송인이잖아요. 유튜브로 방송도 하고. 그래가지고 가끔씩 이제 머리가 조금 그렇다 그러면 이거 이렇게 쓰고 하는 거죠. 이거 괜찮아요. 이, 이거 잘 샀어, 이거. 진짜 잘 샀어요, 이거. <laughs> 힙하지 않아요? 소수민족한테 싸운 이 머리띠. 약간 인종을 넘나드는 그런 머리띠예요. 이거 하면은 이제 베트남 사람, 소수민족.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약간 필리핀. 머리를 살짝 풀어, 풀어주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섹시하게, 섹시하게 이렇게 하면 약간 한국인 교포, 교포 스타일. 까매가지고. 원래 교포들은 이제 태닝하고 다닌단 말이에요. 교포 스타일 이렇게 한쪽으로 머리 이렇게 넘기는 거 알죠? 섹시한 거. 어깨 이렇게 살짝 이렇게 노출해줘야 돼. 이렇게 쇄골 딱 보이게. 교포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하면. <laughs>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여러분? 여러분, 제가 얼굴이 진짜 다이나믹하다고요. 오프숄더 이렇게 하면 교포 스타일. 이렇게 해야 돼. 한쪽으로 약간 이렇게 예쁜 척. <laughs> 뭔지 모른다고요? 뭔지 모른다고요? 그냥 알 때까지 내가 계속한다. 아, 아실 때까지 제가 계속 해야겠어요. 교포 스타일 아실 때까지. 뭔지 알아요? 눈썹을 좀 더 밀긴 해야 돼. 여기 살짝 더 얇게 이렇게 살짝 밀어야 되는데 한번 밀어볼까요? 눈썹을? 거울이 없는데. 눈썹을 좀 더 밀어줘야 돼. 교포 스타일 하려면 눈썹을 밀어야 된다고요. 아주 얇게 밀어야 돼요, 눈썹을. 이게 상당히 어려운데 얇게 얇게 밀어줘야 돼요. <laughs> 이 정도만 밀게요. 왜냐면 지금 거울이 잘 안 보이니까 대충대충 이렇게 잔 눈썹만 정리를 했어요. 엄마가 이 방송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저희 엄마가 본대요, 맨날. 그러니까 악플 같은 거 자제해주세요. 저희 엄마가 보고 있고 저는 소중한 딸입니다. 소중한 이은옥 씨의 딸이에요, 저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눈썹 밀어요. 알겠죠? 눈썹 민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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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이렇게 한쪽으로 다 넘기, 넘기라고 이렇게.
신경 쓴 듯한데 안 쓴 듯한 그 느낌이 있어. 뭔지 알아요? 피부는 까매야 돼요. 피부가 안 까마면 그건 교포가 아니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세요. 머리 약간 부시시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구겨 머리를. 구겨야 되는 거예요. 원래 훈녀들 그 자연스러운 그 머리가요. 이렇게 구겨서 나오는 그런 머리거든요. 원래 좀 더 길어야 되는데 안타깝다 지금. 어깨를 좀 내밀어야 돼. 이렇게 오프숄더 이런 거 좋아하죠? 이런 거 좋아하시고 이렇게 해야 돼. 알겠죠? 교포예요. 저는 신교포. 몰디브 교, 교포입니다. 이렇게. <laughs> 안녕 여러분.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눈썹을 좀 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살짝 이렇게. <clears throat> 아무튼 저는 한국인이니까 교포 같은 거 아니고요. <clears throat> 근데 실제로 제가 스페인 갔을 때 한국 분들이 저를 교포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한국어밖에 못하는데 영어 진짜 잘 못하는데. <laughs> 미국 주방에서 요리 유튜버 할 것 같이 생겼어요. 유창하게 영어하면서. 영어 진짜 못한다. 그래서 영어 못하고요. 단어만 영어로 할 수 있고요. 네, 약간 미국 언니 스타일. 제가 그 댓글 보니까 뭐 산드라 오인가? 그분 닮았다는 <laughs> 댓글도 있고 그러던데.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 누굴 닮았냐면 저는 우리 엄마 닮았어요. <laughs> 우리 엄마랑 진짜 똑같이 생겼거든요. 엄마 지금 보고 있나? 이은옥 씨? 우리 엄마 닮았어요. 이렇게 하면 약간 꾸민 느낌 든다. 이러고 하고 있을게요. <laughs> 공주와 개구리에서 공주? 공주와 개구리 한번 검색해볼게요. 공주와 개구리. 이 공주는 너무 눈이 커요. 개구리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이 공주는 눈이 너무 큽니다. 제가 아니에요. 근데 제가 머리 길었을 때, 머리 길고 이렇게 매직했을 때 뮬란이라는 소리 진짜 많이 들었어요. 치아 미백은 안 했는데 님들 치아 미백하지 말고 그냥 피부를 태우세요. 지금 알겠네. 치아 미백 같은 소리 하지 말고 그냥 피부를 태우세요. 그러면은 치아가 하얗다. 하얘 보인다. 건치.